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권력이 있는 자가 살기에 좋은 곳입니다. 오늘날 미국이나 한국의 정치의 현실을 보게 되면은 누군가 권력을 잡게 되면 목표가 무엇일까요? 그 잡은 권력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 그리고 나의 후계자가 그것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세상이 권력 있는 자들이 살기 좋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권력 없는 사람들이 살기에 어려운 곳이기도 합니다. 권력 있는 자들에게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고요. 또 과거에 권력 있는 자와 안 좋은 관계가 있었다면 보복을 당할 수도 있는 곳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모두 이 세상의 권력을 잡기 위해, 힘을 얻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장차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다면 어떤 나라일까요? 그것도 또한 강력한 권력을 가진 자가 살기 좋은 곳일까요? 돈이 많은 사람이 살기 좋은 곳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면서 단 한 번도 어떠한 크기, 작기로 설명하신 적이 없고 또 한 번도 어떠한 것의 높낮이로 설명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측정하고 하나님 나라를 판단하는 기준이 어떠한 크고 작음에 있지 않고 높고 낮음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셨던 시대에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오해들이 많았습니다. 그 나라를 세우실 메시아에 대한 오해도 많이 있었고요. 또한 잘못된 메시아 사상에 물들었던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 또한 그러한 잘못된 메시아 사상에 젖어서 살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본문의 말씀, 바로 예수님께서 이제 앞으로 당하실 그러한 수난에 대한 두 번째로, 마가복음에서는 두 번째로 소개를 하시는데, 이 부분이 이 말씀을 듣는 제자들에게는 참 아픈 부분을 건드리는 것이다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을 볼 때에 아직까지는 제자들이 예수님과 이 땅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는 다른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30절과 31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자신을 희생하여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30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핵심은 31절의 말씀입니다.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언하고 계시고요. 또한 그 이후에 다시 살아나시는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한다 라고 하는 말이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람들의 손이라고 하는 것은 권력자들의 손에 넘겨진다는 것인데, 인자이신 예수님이 권력자에게 넘겨진다라고 하는 말씀은 이미 구약 성경을 통해 여러 번 이제 <clears throat> 예언이 되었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구약에 나오는 그런 고난받는 종에 대한 예언의 성취가 본인이심을 오늘의 말씀을 통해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53장 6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 메시아에게 담당시켜서 그를 권력자들의 손에 의해서 죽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이사야서 53장 12절의 말씀을 보셔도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장차 오실 예수님에 대한 예언들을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예언의 말씀, 이 외에도 여러 군데에서 구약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 말씀들을 본인에게 적용하시면서 앞으로 이 모든 수난들을 당할 장본인이 메시아인 나다라고 이렇게 오늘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또한 분명히 죽음 이후에 부활이 올 것이다 라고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이 시점에서 예수님의 인성을 드러내신과 동시에 예수님의 신성을 동시에 드러내면서 본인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냄과 동시에 메시아이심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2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지도 못하고 또 묻기도 두려워했다라고 오늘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왜 제자들은 그렇다면 묻기도 두려워하였을까요? 제자들은 아마도 그들이 원하지 않는 대답을 하실 것 같아서, 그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묻기도 두려워했다. 어차피 내가 원하지 않는 대답을 예수님께서 하실 텐데 내가 어떻게 무엇을 질문해야 될까 고민하고 있었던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제자들이 최소한 이 시점에서 오늘 마가복음 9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선포하실 그 순간에는 아직도 예수님의 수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이후에 죽임당하시고 부활하시는 이야기에 대해서 당연히 이해도 못했을 테지만 마음적으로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구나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두 번째 예고, 오늘의 말씀이 두 번째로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예고인데요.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이야기하셨음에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하시는 일의 의미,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 것인지에 대해서 너무나 무지한 그런 상황, 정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무지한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있지만 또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 같지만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무지한가, 내가 얼마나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그 메시아에 대해서 무지한가, 또 더 나아가 하나님 나라의 여러 법도에 대해서 얼마나 무지한가에 대해서 함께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늘 가르쳐 주시는 천국의 법칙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나아갈 때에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저희 천국 시민처럼 한 걸음 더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33절과 34절의 말씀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가버나움으로 가게 되고 그곳에서 제자들이 토론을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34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clears throat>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이게 이어지는 앞에 32절까지의 말씀과 이어지는데요. 예수님의 그런 천국에 대한 이야기, 또 예수님의 앞으로 천국을 어떻게 천국의 문을 열어가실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음에도 제자들은 무지합니다. 무지한 것을 넘어서서 그들의 생각과 가치관이 예수님이 바라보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본인 스스로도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쟁론하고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만큼은 그 얘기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히려 너희들이 토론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물어보고 계시는데요. 34절의 말씀을 보시면 서로 누가 크냐, 누가 하나님 나라에서 더 큰 자일지에 대해서 서로 싸우고 다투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죽음을 향해 그리고 수난을 향해 낮은 곳으로 향해 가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은 누가 더 저 높은 곳으로, 더 권력이 많은 곳으로 나아갈지 서로 싸우고 서로 욕심을 내고 있다라고 하는 이 대조적인 모습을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인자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셔서 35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제자들에게 하나하나씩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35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니, 즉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의 메시지도 중요하지만 바로 천국의 법도, 천국은 이러한 곳이고 천국에서는 이러한 법이 통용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뭇사람의 끝이 되었을 때, 그리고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었을 때에 첫 번째가 되고 가장 큰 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문장 안에는 35절의 말씀 안에 보면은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당위성의 의미가, 명령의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의 법도, 즉 천국에 속하여 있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서로 끝이 되고 섬기려 할 때에만이 더 높은 곳으로 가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또 높이 보시는 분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우리들의 지난 삶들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무엇에 더 익숙하여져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까? 아니면 이 세상의 법칙입니까? 당연히 우리에게 익숙한 것은 이 세상의 법칙이죠. 더 많은 권력을 얻기 위해서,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또 더 많은 힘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다르게 살려고 해도 이 세상 것을 피할 수가 없지만 마치 폭풍우 가운데에 우산 하나를 쓰고 걸어가는 사람처럼 이 세상에 비를 맞고 또 그 죄 가운데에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이 세상의 법칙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 땅 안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 안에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힘이 없으면 이 세상은 무시를 당하는 그런 세상이고 또 힘을 키워야지 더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게 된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고 살아가게 된다면 절대로 이 세상의 힘의 논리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Radical이라고 하는 책을 쓰신 데이빗 플랫 목사님은 그의 책에서 예수님이 이 세상의 어떠한 법칙들, 이 세상의 어떠한 논리들을 뒤로 하고서라도 따라갈 만한 분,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지신 분이라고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그는 누가복음 14장 26절의 말씀을 소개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먼저 누가복음 14장의 말씀을 보시면요. 무릇 내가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즉 예수님께서는 나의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 목숨까지도 버리고 나를 따라와라, 제자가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데이비 플랫 목사는 주님은 우리에게 안락한 환경, 익숙하고 자연스러운 상황을 완전히 포기하라고 도전하고 요구하신다. 궁극적으로 예수님은 자신을 포기하라고도 명령하시는데 제자들은 이 모든 사회적인 확실성을 버리고 불확실성 가운데로 나아가고 또 이 세상의 안전을 버리고 위험 가운데로 나아가는 삶을 선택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clears throat> 이 말씀을 하시면서 이 세상의 어떤 것들, 심지어 나의 목숨보다도 귀한 것이, 귀한 분이 예수님이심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법칙에 익숙한지 함께 고민해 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법칙인지 하늘의 법칙인지, 더 낮아져야 되고 더 사랑으로 섬겨야 되는 이 하늘의 법칙에 우리가 더 익숙해져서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기로 결심했을 때에 내가 버려야 되는 것들, 나의 부모와 형제, 자매와 가족과 심지어 나의 목숨까지도 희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를, 예수님이 더 귀하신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그 귀한 선택을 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가장 후반부는 우리가 이 세상의 법칙에서 익숙했던 나를 버렸을 때에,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법칙에 더 많이 스며들어서 익숙해진 사람들의 특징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바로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들 가운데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36절 이하의 말씀에 어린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36절과 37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어린아이라고 쓰여진 이 단어는 특별히 그 당시에 사회적인 통념을 반영한 단어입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이 살던 시대에 어린아이라고 하는 존재는 아주 하찮은 존재를 의미합니다. 무가치한 존재, 또 그렇게 취급을 받았던 존재들이 이 어린아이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곳곳에서도 우리가 이 단어를 볼 수 있는데 사람의 수를 셀 때에 사람의 수의 머릿수에도 넣지 않는 그런 일들을 사회적인 통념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에 익숙해진, 또 그것에 젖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떠한 모습을 보이냐면 바로 이 세상은 무가치하게 보는 이 어린아이 한 사람을 섬기고 그들을 영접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하찮은 어린아이 하나조차도 대접하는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대접하고 영접하는 사람임을 오늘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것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대접하는 것이 아니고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하고 대접하는 것이다. 즉 이 진리에 눈이 뜨인 사람들이 이러한 어린 한 영혼, 이 세상은 하찮게 여기는 그 한 영혼을 섬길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99마리의 양 그리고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에 대한 비유를 하실 때에도 나에게 있는 이 99마리의 양보다도 잃어버린 한 양이 더 귀하다, 그를 위해서 마음을 쏟는다라고 말씀하셨듯이 예수님께서는 그 아무리 하찮아 보이는 영혼, 그 한 영혼조차도 마음에 두시고 그를 섬기기 위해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누가 가장 큰 자인지를 두고 다툼을 벌이는 그 제자들에게 첫째가 되려면 끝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가장 낮은 곳에 가서 그곳에서 내 몸을 불사르면서 섬길 수 있어야지 진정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모습을 가장 먼저 실천하신 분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의 죽음, 수난과 고난과 또 이후의 부활의 그 영광에 대한 말씀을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면서 너희들도 나와 같이 나의 유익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나의 권력과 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 어린 소년 한 사람을 섬길 수 있어야 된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소개해드린 그 데이비드 플랫 목사님의 Radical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미국에서 사역을 하다가 인도에 선교를 하러 잠시 다녀왔을 때 한 도시에 우뚝 서 있는 그 산 위에 올라가 도시를 바라보았다고 합니다. 인도라고 하는 도시가 수많은 우상들, 수많은 미신들을 그런 섬기는 그런 나라인데 그 한 도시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플랫, 데이비드, 정신 차려라. 세상에는 퇴직연금이나 다른 어떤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많다. 한눈을 팔지 말아라. 기필코 뛰어들어야 할 싸움이 반드시 너에게 찾아온다. 눈을 똑바로 떠라. 예수 그리스도는 라는 이름을 들어보지도 못한 채 영원한 사망에 이르는 이들이 수없이 많다는 사실에 명심해라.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진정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가치, 따라가야 되는 곳이 어디인지를 함께 돌아보는 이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눈을 똑바로 떠고 내 주변에 있는 수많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 어린아이와 같이 하찮은 영혼들이 있다면 그들을 우리가 함께 섬기면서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큰 자가 되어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곳에서의 모든 기준들, 가치들이 나의 목숨보다 귀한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 들어가는 일이 나의 인생보다 더 귀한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돌아가신, 그리고 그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 죽으셨고 모든 수난과 고난을 겪으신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합니다. 그 이후에 부활의 영광을 보여주신 아버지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이 세상의 원리 원칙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나라의 원리 원칙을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